안녕하세요. 파인재테크의 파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방송을 하는 이유는 미국 시간으로 일월 이십일에 미국 대통령 트럼프 취임식이 있습니다. 세계 여러 나라 사람들이 트럼프의 취임식에 초대되었고 많은 영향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 행정명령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트럼프가 암호화폐에 친화적인 입장을 보이면서 비트코인을 전략적 비축 자산으로 인정할 확률이 높아지면서 현재 비트코인의 가격 또한 그 기대에 미치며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이 트럼프가 자신의 이름을 딴 트럼프라는 밈코인을 발행했습니다. 어제 발행을 했었는데 이게 지금 코인마켓에서 아주 핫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내용에 대해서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원화마켓에 있는 업비트는 최고점이 일억 오천구백을 넘겼고 지금 일억 오천팔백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이게 본격적인 기대 심리가 높아지면서 상승하고 있고 그 상승하기 전에는 약간의 조정을 겹치면서 아주 건전한 상승을 이어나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만약에 트럼프가 실질적으로 행정명령에 포함되면 여기서 한 번 더 레벨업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또 재밌는 것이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플랫폼 코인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솔라나 가격이 트럼프 밈코인이 시작되어 있는 어제를 기점으로 해서 급격히 상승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트럼프의 밈코인은 솔라나를 이용한 솔라나 생태계의 밈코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트럼프의 이름을 딴 밈코인이고 어제 상장이 되고 난 후에 all-time high가 칠십칠 불까지 갔고요. 현재는 지금 육십삼, 사 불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인 것입니다. 단숨에 어마어마한 금액이 지금 모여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트럼프 취임식에 맞춰서 지금 비트코인 시장도 아주 핫하게 흘러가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솔라나를 기반으로 한 밈코인이 되면서 솔라나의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또 트럼프와 관련되어 있는 온도 파이낸스 높이 올라가고 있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통적인 미국에 있는 알트코인은 리플, 도지, 에이다 등 미국산 코인들이 강하게 유지를 하다 지금 트럼프 밈코인 때문에 살짝 지금 힘을 잃어버리고 있는 그런 상태이기도 합니다. 네, 트럼프 취임식 후에 실질적으로 비트코인 자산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저도 개인적으로 아주 궁금하고요. 그러면 또 취임식 있은 후에 시황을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후에는 비트코인 뿐만 아니라 주식, 부동산 등에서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파인재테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